한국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겠다고 약속한 인도네시아가 그동안 밀린 연체금을 지불하겠다는 폭탄 발표를 하더니 최근에는 자국에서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이 너무 후졌다는 어처구니없는 막말 보도를 내는가 하면 최근 한국 대신 다른 나라로부터 전투기를 사들이며 한국의 뒤통수를 제대로 친 인도네시아체. 그런데 최근 한국형 전투기의 케이에프 이십일일 지상 활주로가 첫 공개되며 여기에 탑재된 극비 기술들이 대거 공개되면서 전세계 언론들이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군사력 순위 일 위인 미국을 압도하는 너무나도 놀라운 신기술이 대거 탑재되었다며 난리다. 나자. 인도네시아가 태도를 백팔십 도 돌변해 자신들이 공동개발했다며 절반은 자신들의 몫이어야 한다는 황당한 주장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한국은 결국 인도네시아를 발칵 뒤집을 만한 폭탄 발표를 해버렸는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언론들이 충격적인 보도를 대대적으로 내보냈습니다. 한국과 케이에프의 십일 전투기 공동개발에 참여한 인도네시아가 연체금을 지불하지 않더니 이제 와서야 한다는 소리가 한국의 케프리 십일 전투기 성능에 후졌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한 것인데요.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 조너치아카를 드네케프리 십일 보람에 장착될 에이에스의 능동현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의 성능이 예상외로 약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레이더와 우주무기체계 등 십사 종의 무기체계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부족한 것으로 평가된다. 이라는 충격적인 보도를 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성공적으로 발사에 성공하며 전세계 언론들로부터 극찬을 받은 한국의 누리호에 대해서도 기술 수준이 낮다고 평가하며 누리호 발사 시험을 통해 발사체 기술 중 일부를 보유하고 있지만 미래 전장 상황을 고려한다며 한국의 기술은 뒤떨어진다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은 이번 누리호의 성공으로 단숨에 우주 칠 대 강국으로 등극했고 다음 달 초 발사대회 한국 최초의 달 탐사선이에 성공하게 될 경우 한국은 세계에서 탑 스스로의 우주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을 향해 우주 관련 기술 개발에 대해 시작도 하지 못한 세계 최하위권 인도네시아가 기술력이 부족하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황당하고 헛웃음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한국을 향한 인도네시아의 도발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에 내야 할 분담금을 깎아달라고 요구했다가 돈 대신 팜유로 대신 주겠다는 황당한 발표를 했다가 최근에는 아예 돈을 줄 수 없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한 인도네시아. 그런데 알고 보니 한국에 내야 할 돈을 가지고 다른 나라들로부터 전투기를 마구잡이로 사들이고 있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의 케이에프 십팔 공동개발 분담금 팔천억 원을 연체 중인 인도네시아가 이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의 마흔두 대 구매 합의에 이어 미국산 에프 십오 도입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입찰일간 콤파스 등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이 파자르 프라세티오 인도네시아 공군 참모총장이 덜 십구 십구일 미국 버지니아주 알링턴의 국방부를 방문해 찰스 큐 브라운 주니어 미 공군 참모총장과 에프 십오 엑스 구매 등을 논의했고, 안디카 페르카사 통합군사령관은 에프 십오 엑스 구매 추진과 관련해 인도네시아 공군이 추가로 전투기를 들여올 필요성이 있는 걸로 확신한다라고 전날 밝혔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점은 일부 전문가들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미국에서 사들일 전투기 예산을 새로 배정한 것이 아니라 기존의 한국에 내야 할 분담금을 가지고 이를 사려 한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프랑스와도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은 라팔 전투기 마흔두 대 구매에 합의하고 이중 일 차로 육 대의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도네시아 정부는 한국에 돈을 내지 않아도 한국은 인도네시아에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할 것이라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데요. 자, 그런데 최근 인도네시아를 향한 한국의 초강력 반격이 나오면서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뀌어 버렸습니다. 이에 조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이번 달을 긴급으로 한국에 오기했다고 발표했는데요. 그 이유는 한국이 그동안 숨겨왔던 극비 기술들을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공개하면서 전 세계 언론들이 극찬을 쏟아냈고, 이 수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대규모 구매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의 오 세대 전투기가 전 세계 전투기 시장을 휩쓸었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이천 년대 이후 세계 전투기 시장을 장악한 명실상부한 베스트셀러 기종으로 미국과 영국, 일본을 포함한 열여섯 개국에서 삼천여 대를 도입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는 십오 년 전인 이천육 년 첫 비행을 시작해 아직까지도 세계에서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벨기에는 인접국 프랑스가 알라팔 전투기를 제안했음에도 에프 삼십오를 선택했고, 독일은 에어버스의 타이푼 전투기가 자국에서 생산되고 있지만 에프 삼십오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러시아와 인접한 핀란드의 선택도 에프 삼십오의 그리스도 에프 삼십오의 도입을 공개적으로 희망한다고 발표. 에프 삼십오 에이가 서방 세계에서 큰 인기를 얻은 것은 강력한 성난 브랜드 신뢰성, 유연한 무장 탑재력 등이 요인으로 거론됩니다. 에프 삼십오는 이스라엘에 의해 실전 투입이 이루어진 기종으로 실전 경험을 지닌 세계 유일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등극했습니다.
두 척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대폭 낮춘 에스 삼십오는 다양한 센서를 통해 수집한 정보를 융합, 아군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레이더 작동을 방해하는 전자전 능력도 가졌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세계 탑텐 방위산업체인 록히드마틴과 보잉, 노스롭, 그루먼, 비에이 시스템스 등이 개발에 참여해 브랜드의 신뢰성이 매우 탄탄한데요. 미국의 에프 삼십오가 독점하던 오 세대 전세계 전투기 시장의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한국 때문에 말이죠. 미국의 씨엔엔은 한국의 케피 십일을 미국의 에프 삼십오를 대체할 것이라 확신했는데요. 최근 케피 십일에 적용된 극비 기술들이 대거 공개되자 주요 외신들의 한국은 미쳤다라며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외신들이 이렇게까지 놀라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이만 천 파운드의 출력을 가진 엔진인 쌍발로 장착됩니다. 엔진 조립 과정은 극히 일부 공정을 제외하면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데 한국의 에어로스페이스 엔지니어들의 경력은 통상 이십 년 이상, 길게는 삼십 년 이상에 달했습니다. 기술력이 세계 최강임이 입증된 것은 심지어 미국에서조차 한국의 정비 기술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미국 공군의 씨 백삼십 수송기 홍티 오십육 엔진과 애프터 전투기용 제 칠십구 엔진 정비를 시작으로 미국, 태국, 필리핀, 스페인, 아랍에미리트 등 무려 열두 개국에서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된 세계 최고의 엔진 기술에 또 최근 발사에 성공하며 전 세계로부터 극찬을 받은 누리호의 엔진에도 그대로 적용됐는데요. 최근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폭발 사고를 내줘 한국산 엔진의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면서도 성능도 압도적으로 좋다는 평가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엔진뿐 아니라 케비 십일에 장착된 수많은 부품들 대부분이 모두 국내 기술과 한국산 부품들이라는 것인데요. 미국의 씨엔엔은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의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가격도 삼십오보다 훨씬 더 싼데 성능은 비슷하거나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지자 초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한국에 이번 달 말 긴급으로 방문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미 늦었습니다. 한국의 케이크 십 전투기를 사고 싶다고 요청한 나라들이 줄을 섰고 인도네시아는 후순위로 밀려나 언제 받을 수 있을지 가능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의 대위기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는 앞에서는 한국은 자신들의 형제국가라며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큰형이라 불렀지만 사실은 인도네시아의 모든 수주를 일본에 몰아줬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빌딩 건축 수주전에서 한국 기업들을 탈락시킨 뒤 이를 모두 일본 기업들에 맡겼는데요. 최근에 일본 기업들이 인도네시아에서 지은 건물에 연이어 폭설이 내려 붕괴 사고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십구 일 일간 콤파스 등에 따르면 전날 오후 다섯 시 십오 분께 남칼리만탄 주 반자르군의 삼 층짜리 건물이 갑자기 폭삭 내려앉았습니다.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이 건물은 건축법규를 지키지 않았을 뿐더러 설계도면과도 완전히 다르게 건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충격주에게도 이 건축물을 건설한 곳은 일본의 중견기업도 아닌 일본의 오 대 종합건설업체 중 하나. 자, 그런데 이번에 인도는 아시아에서 발생한 일본 건설사들이 지은 건물들의 대규모 붕괴들은 일본과는 전혀 무관하다며 책임을 지지 않겠다고 팔 빼먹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인도네시아 총리는 일본을 향해 분노를 표출하며 이제 일본이 아닌 한국의 모든 빌딩 건설을 맡기겠다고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국을 배신한 인도네시아의 한국의 반격이 시작됐는데요. 신뢰를 완전히 깨버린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기업들은 대규모 철수를 발표했습니다. 상반기에만 인도네시아에서 이만 명의 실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을 벤치마킹하는 수많은 국가의 기업들이 인도네시아에서 함께 탈출할 경우 최대 수십만 명이 한 번에 일자리를 잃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을 도발했다가 국가 초비상 사태에 빠져버린 인도네시아. 며칠 뒤 한국을 긴급으로 방문하는 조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의 이번에는 또 어떠한 말로 한국의 마음을 돌리려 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